안녕하십니까, 골런입니다. 자, 오늘 리뷰 모델 라디오 아니에요, 로디오. 로디오예요. 이 로디오인데 인자 그 로디오 요렇게 생겼어요. 보세요. 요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자, 9번, 9번 농담이고요. 7이에요. 7인데 가운데다 일자를 그어놨어요. 이거 9 아니야? 이거 9? 9. 아, 이거는 이거 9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 여러분 보시죠. 다시 한 번 더. 7번이 아니고 저건 9번이라고 써 있는 것 같아요. 한글로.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썼어요. 앞에다 숫자 6. 자, 좋아요. 우리 그 로디오의 69 아이언이에요. <laughs> 자, 스펙 측정을 했는데 뭡니까? 길이 37.3인치 나오는 것 같아요. 우리 회원님이 크지가 않아요. 회원님이 이렇게 크지가 않아. 그죠?
네.
바로 인정하시네요. 아, 키 얘기하는 거예요. 다른 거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 자, 크지가 않아요. 물론 저는 커요. 키요, 키. 자, 근데 이게 샤프트가 뭐야 이거? <laughs> 이게 블루, 이 블루, 블루인데 이 블루 무슨 블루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소라 S200이에요. 소라 하면은 또 우리 또 그게 아오이 소라 좋아하잖아요. 혹시 그 모델일까요? 제가 클럽을 붙잡고 딱 들으면, 응? 딱 들으면 이게 무슨 소리가 나냐면 뭐 야메떼 막 약간 요런 소리가 나는 듯한 완벽한 일본의 아이언 소리가 납니다. 근데 <clears throat> 얘 타구음이 좀 다소 짝짝대요. 짝짝. 짝짝대지 않나요? 얘 쩍쩍이 아니죠. 일본의 그 특유의 그 단조의 쩍쩍 소리가 아닌 짝짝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P790의 그런 느낌이 나요. 이 단조인가요? 포지드라고 써 있는 거 보니까 단조긴 단조인가 본데? 단조예요? 근데 그런 느낌이 나요. 자, 로프트가 28도예요. 7번인데. 이 정도면 거의 그 어썸, 어메이징, 그 FF247 있죠? 거의 그 급이에요. 거의 그 급이고, 옵셋이 진짜 V, <laughs> 또 이 짤 한번 또 쓰이겠네요. 여기 V300 있으면 귓방맹이 한 5, 한, 내가 봤을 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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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갖고 귓방맹이 이 정도 칠 정도의 옵셋을 갖고 있어요. 그 정도의 옵셋을 갖고 있고, 이 샤프트의 무게는 100g, 일단 100g은 기본적으로 넘는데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100g은 넘어요. 분명히. CPM 튕겼을 때 300도 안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결론은 무겁고 강해요. 그리고 이 그립 같은 경우에도 뭐야, 엄청 제가 25호인데도 불구하고 두꺼워요. 근데 여기 계신 우리 이 클럽의 주인분께서는 손이 23호란 말이에요. 아, 22호? 22호인데 이걸 이렇게, 야, 이 새끼야. 에라이 씨. 자, 어쨌든 그래요. 28도에 lie각은 61.5도야. 이분은 lie각이 그렇게 돼서는 안 돼요. 아니, 뭐 어쨌든 그렇다고 쳐요. 일단 뭐 로디오 아이언 리뷰한 거니까 뭐 피팅 리뷰가 아니니까 뭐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고. 자, 이 상태에서 제가 볼을 좀 치는데, 제가 좀 아까 한 6, 7개 쳤나? 야, 얘는 일관성 쩔어요. 한번 보시죠. 일관성이 쩔어요. 진짜. 와, 나 이런 클럽을 진짜 실로 오랜만에 봤어요. 와우. 똑같이 가죠, 아까랑. 자, 한 번 더. 와우. 일관성이 쩔어줘요. 자, 그러면 이 타감이 어떻냐? 지금 정타 잘 맞고 있어요. 다시 한 번 더. 와우. 얘는 일단 기본적으로다가 어디 에임, <laughs> 여러분들 얘는 기본적으로 에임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게 우리가 일단 에임을 딱 요 정도, 셋업을 한 요 정도로 해야 되는 게 정상이잖아요. 그러면 얘는 에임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가 보여드릴게. 자, 이렇게 <laughs> 하고요. 이 정도로 해놓고 공을 쳐볼게요. 이렇게 해야 안쪽으로 이렇게 살랑살랑 들어와서, 예? 중앙 쪽으로 갈 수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요. 피팅의 문제라서 이럴 수 있다고 쳐요. 근데 이게 금액이 한 250 되더라. 이 샤프트가 한 10만원 정도 한대요. 근데 이 회원님이 나한테 오셔갖고, 예, 상담을 한 게 뭐냐면, 아웃인이 너무 심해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이걸 갖고서 옵셋이 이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저 정도로 밀린다는 것은 뭔가가 크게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는 로디오 헤드의 문제라고 볼 수는 사실상은 없어요. 피팅에 아주 큰 문제이기 때문에. 근데 이걸 제가 똑바로 보내려고 노력을 최대한 해보겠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의 스윙을 하면 우측 가요. 와, 씨. 야, 이거를 어떻게 쳤는지. 아, 이거를 어떻게 똑바로 치지? 이걸 어떻게 해야 똑바로 치지? 자, 한 번만 더.
와우. 오, 지금 몇 번 쳤어? <clears throat> 몇 번 쳤죠? 175 나갔어요. 자, 7번 만에 한 번 똑바로 갔어요. 자, 이거를 치려면 어떻게 쳐야 되냐면 백스윙을 들었다가 다운스윙을 할 때 진짜 안으로 많이 감아줘야 돼요. 안으로 많이 감아줘야 볼이 똑바로 갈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로디오 측이, 미안합니다. 이제 자꾸 풀려요, 이게. 그 로디오 측에서 만약에 이거를 이거 공식 대리점 뭐 그런 데서 구입하신 거 아니에요? 맞죠? 그쪽에서 유도한 게 예를 들어서요. 유도한 게 정상적인 스윙을 했을 때, 정상적인 스윙을 해서 정상적으로 내려와서 정상적으로 쳤을 때 우측으로 가게끔 만들어 놔서 대체적으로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이 들어서 아웃인으로 이렇게 치는 사람들 있잖아요. 아웃인으로 이렇게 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피팅했다면 인정할게요. 근데 문제가 뭐냐? 이제 이 클럽을 갖고서 정상적인 스윙을 만들어 가기가 너무 어려워요. 이회님 스윙을 봤거든요. 정상적인 스윙을 할 수가 없었어요. 무슨 얘기냐? 백스윙을 들었어. 다운스윙을 진행을 하는데 얘가 자꾸 자꾸 밀렸던 거지. 그러면 본인은 무슨 생각했냐면, 아, 내가 잘못하고 있구나 생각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떤 스윙이 이루어졌느냐? 백스윙을 들었다가 다운스윙을 딱 하는데 어떻게 되셨냐면 치시고 나서 약간 이런 형태로 보이고 있었어요. 네? 피니쉬가. 왜? 내가 이렇게 와야 헤드가 덮여서 스퀘어로 맞고서 볼이 똑바로 가니까. 그래서 똑바로 가니까 이런 형태의 스윙이 이루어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체중이 다 이쪽으로 남아있는 상태로. 그러면 볼이 어떻게 돼요? 떠요. 퍼올리니까. 떠요. 뜨면 어떻게 돼? 거리 안 나가. 거리 안 나가면 어떻게 돼? 더 세게 치겠지. 결국 한 골퍼의 생명을 아작을 낸 거야. 이 쌍놈의 새끼야. 네가 이거 해준 네가. 에? 아, 이게 <clears throat> 로디오가 좋네 어쩌네 뭐 아이언 다 헤드 다 똑같아요. 다 똑같아요. 이거 없어. 이거 사느니 나 같은 V300 사. 솔직히 이거 사느니 V300 사고서 나라면. 이 회원님 몰라서 가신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 새끼야, 네가 그렇게 맞춰주면 되냐? 이거 맞춰준 새끼 좀 잘 봐라. 이거 네가 그렇게 맞춰주면 돼? 다른 사람들도 이거 좋다고 홍보하면 돼? 에? 에휴, 참.
얘는 세게 까면요, 제가 장담하건대 요거 갖고 세게 까면 220도 칠 수 있어요. 자랑이냐고? 내가 지금 단점을 보여주는 거예요. 뭔 단점? 앞뒤 편차 지린다는 단점을 보여주는 거예요. 얘를 치려면 이 샤프트로, 이 헤드로 요런 식으로 만들어서 만약에 이 클럽으로 제대로 칠 거면 헤드 스피드가 졸라 많이 나와야 돼요. 아니면 졸라 안 나오든가. 봐봐요. 자, 헤드 스피드를 한 30 정도나 31 정도만 뽑아볼게요. 똑바로 치려면 이 정도의 힘만 갖고 쳐야 돼요. 아니면 좀 아까 제가 친 것처럼 31.7 나왔는데, 아니면 이거를 세게 치려면 어떻게 되냐면 샤프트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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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때 맞을 수 있도록 졸라 세게 치든가, 아니면 그냥 안 휘어서 와서 그냥 그대로 맞게 해서 졸라 약하게 치든가, 둘 중 하나예요. 근데 여기 앉아 계신 분이 그 중간에 꼈네. 예. 그러니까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예. 얼굴에 근심과 걱정과 한맺힘이, 저는 저분이 <laughs> 매번 말하죠. 피곤한 줄 알았다니까. 오셨는데 마스크 쓰셨을 거 아니야. 마스크 밑으로 이게 뭐가 이렇게 검은 게 이렇게 흘러내렸다. 이렇게 검은 게. 눈탱이 맞고 아직도 복원이 안 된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 로디오라는 아이언이 좋을까요? 나쁠까요? 이건 아이언의 문제가 아니라 이 로디오의 공식 대리점 가서 커스텀 피팅 시스템이라고 하면서 만들어준 이 사람들이, 예? 한 골퍼의 인생을 조진 거예요. 이건 조진 거예요. 이건 조진 거라고 밖에 볼 수가 없어요. 그거 30분 1시간씩 투자하는 게 그렇게 어렵나? 예? 좀 그 사람의 그런, 예? 어렵냐 그게? 꼭 이걸 팔아서 꼭 그렇게 그래야만 했냐? 예? 예. 이거는 로디오에 대한 리뷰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피팅에 대한 전반적인 비평일 수도 있겠어요. 제가 잘하냐고요? 아니요. 저 병신이에요. 저 디테일 엄청 안 좋고 <clears throat> 클럽 했을 때 만들었을 때의 그런 상태도 졸라 안 좋아요. 나도 못해요. 나 언제 피팅 내가 잘한다고 한 적 있어요? 저 못해요. 못하는데 최소한 이렇게는 안 해요. 에? 이렇게는 안 한다고. 자, 로디오 혹시라도 구입하실 분들 있으시면 완전 완벽하게 심사숙고하십시오. 일본에서 만든다고 다 좋은 거 아니에요. 일본 새끼들이 잘 만드는 건 뭡니까? 단 하나밖에 없어요.
야구 동영상. 야구 동영상. 자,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 외에 쪽발이 새끼들이 할 줄 아는 게 뭐가 있습니까? 대한민국 만세예요. 대한민국 훨씬 잘 만들어요. 제가 그래서 요 회원님께 말씀드린 게 있어요. 예, 어서 오세요. 이 회원님께 말씀드린 게 있어요. 아이언 바꾸실 생각 있냐고. 그랬더니 그렇게 하겠디야. 예, 그래서 제가 교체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감사해요. 거기다 그냥 놔주세요. 그냥 놔주세요. 이 감사합니다. 예. 나 그렇게 얘기했어요. 굳이 이 아이언 쓰지 말자 우리. 어? 바꾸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 로디오 사실 거면 한 번 더 심사숙고하십시오. 한 번 더 심사숙고하시고, 예, 마스크가 또 잔뜩 왔네. 아유, 우리 회원님들 덕분에 내가 그냥 골런디가 사네 그냥. 자, 그래서 이 안 좋은 비평에 우리 헤이양을 띄우기가 좀 거시기 하긴 한데, 우리 송헤이양 보시면 여러분들 가까운 경찰서나 파출소에 신고 부탁드리고요. 아버지의 품에 돌려보내 주십시오. 자, 구독과 좋아요는 골런디가 이런 제품을 신랄하게 비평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계십니다. 잘 쓰고 계신 분들껜 죄송합니다. 근데 이 가격에 이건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땐 이거는 5, 6, 7, 8, 9P까지 해서 6개 아이언으로 60만 원인데 개당 60만 원. 아, 물론 샤프트 껴서 해요. 그러니까 회원님은 지금 어떻게 된 거냐? 한 300만 원 더 준 거예요. 경험 잘 하신 거지. 괜찮아요. 제가 좋게 만들어 드릴게요. 자, 이게 지금 제가 조금 더 격한 표현을 하고 싶은데 격한 표현을 하면 여러분들 또 불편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격한 표현은 실시간 가서 할게요. 라디오에 대해서. 자, 이상 골런디였습니다. 시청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충성!